여러분 반갑습니다. 씽크퓨처스 퓨처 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챗지피티 유료 버전에서 쓸 수 있는 어, code interpret 기능, 그리고 플러그인 기능, 그리고 최근에 custom instructions까지 어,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음, 이제 무료 버전에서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가지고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어, 유형에 따라 하나씩 컨텐츠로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챗지피티는 여러분 다 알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의 데이터를 학습한 어, 에이아이 모델을 가지고 만든 어, 대화형 챗봇 서비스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최신 데이터를 요하는 질문은 하셔도 챗지피티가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오늘의 뭐 날씨를 알려달라 해도 오늘 날씨를 알 수가 없겠죠. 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최신 현재 날씨 정보를 직접 제공할 수는 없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최신 정보를 요하는 거는 여러분이 물어보셔도 답을 못해요. 뭐 아니면 어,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얼마니? 뭐 이렇게 물어볼까요? 자, 이것도 예, 현재 시점에서 실시간 데이터 접근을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뭐 대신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플러그인 기능을 이용해서 최신 데이터까지 활용을 해서 뭐 질문을 하면 어, 답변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료 버전에서는 이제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답변을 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은 여러분이 어, 처음부터 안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것들을 챗지피티가 잘 할까? 어, 물론 최신 데이터는 없지만 어, 일반적인 지식 그리고 정보와 관련된 어, 우리가 질문은 뭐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도 뭐 그런 정보들은 다 있을 테니까 어, 답을 어느 정도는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일단 제가 첫 번째 프롬프트로 이런 걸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자, 제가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다음 달에 팀장이 되는데 리더십의 정의를 알려주고 리더가 갖춰야 할 핵심 역량 다섯 가지만 알려줘. 자, 여러분 리더십 관련해서는 뭐 최신 정보가 아니죠. 이거는 예전부터 있던 개념이고 뭐 예전에도 리더가 갖춰야 될 역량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뭐 크게 바뀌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제가 일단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으로, 왜냐면 삼 점, 아, 무료 버전에서는 우리가 지피티 삼 점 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삼 점 오 버전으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축하한다는 말부터 시작을 하네요. 네, 재밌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리더십의 정의를 내렸고요. 그리고 리더가 갖춰야 될 핵심 역량 다섯 가지를 이렇게 키워드와 주요 내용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한번 어떻습니까? 한번 볼까요? 리더십은 뭐 그룹 또는 조직을 효과적으로 이끄는 능력이고, 뭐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구성을 동기부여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 뭐 리더는 팀의 일원들을 지도하고 올바른 방향을 이끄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뭐 이렇게 읽어보면 어, 정말 뭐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가끔씩 리더십 강의도 하지만 뭐 크게 뭐 나무랄 데 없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리더가 갖춰야 될 역량도 첫 번째 비전과 목표 설정 능력, 의사소통 능력, 동기부여 능력, 협력과 팀빌딩, 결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 예, 뭐 전혀 뭐 문제가 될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일반적인 우리가 지식, 예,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물어봐도 충분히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이제 좀, 어, 정리를 좀 우리가 해서 어디다 만약에 쓴다 그러면, 자료로 쓴다 그러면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기 다섯 가지, 어, 핵심 역량을 표로 정리 좀 해줘 이렇게 볼게요. 자, 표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서, 예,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표로 정리한 거를 여러분이 뭐 복사를 하셔서 뭐 파워포인트나 엑셀에 이렇게 붙여 넣으셔도, 어, 여러분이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표로 정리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이 시켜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물어볼까요? 뭐 리더십 관련해서 우리가 질문한 김에 제가 요것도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질문드려 볼게요. 자, 잠시만요. 네. 자, 여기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엠지 세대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알려줘 이렇게 볼게요. 자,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도 뭐 엠지에 대한 얘기는 있었고, 뭐 그때도 비슷한 얘기들은 계속 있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이런 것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디지털 채널 활용, 즉각적인 피드백, 비즈니스용 소셜미디어 활용, 이미지와 비디오 활용, 뭐 존중과 다양성, 대화 상호작용, 이 소셜 이벤트 및 콘텐츠 공유, 뭐 이런 걸 이제 알려주네요. 그래서 이런 그 엠지 세대와의 소통법, 뭐 이런 것도 사실 일반적인, 예, 지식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뭐 최신 또, 어, 우리가 내용들이 또 추가되면 더 좋긴 하겠지만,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또 만약에 이런 것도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어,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은퇴 이후에 귀농을 해서 딸기 스마트팜을 하고 싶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도 물론 스마트팜은 있었고 딸기 스마트팜에 대한 거는 충분히 아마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농을 해서 스마트팜을 운영하고자 하니 멋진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단계별로 어, 정리를 해서 어, 시장조사 계획 수립, 뭐 농지 확보, 스마트팜 기술 도입, 뭐 전문적인 조언과 교육, 뭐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뭐 제가 원래라면 네이버로 검색을 해서 제가 이런 걸 다 정보를 찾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뭐 굳이 제가 검색을 안 해도 어, 챗지피티가 알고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주니까 어, 정말 편하죠. 예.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기서 스마트팜 기술에 대해서 그럼 내가 좀 더 궁금하다. 그럼 여기 삼 번에 <clears throat> 삼 번 스마트팜 기술에 대해서도 어, 간단하게 소개 좀 해줘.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팜 기술에 대해서 뭐 학습된 자료가 있다면 당연히 뭐 정리를 해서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동화 시스템, 뭐 사물 인터넷, 그리고 뭐 드론 기술, 빅데이터 분석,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그리고 원격 관리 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또 알려줍니다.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스마트팜을 내가 뭐 전혀 몰라도 어, 내가 다 검색을 해서 하려면 쉽지 않지만 이렇게 챗지피티한테 그냥 바로 물어보면 마치 스마트팜 전문가가 알려주듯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충분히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요즘 고금리 시기에 이제 재테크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고금리 시기에 자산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자, 여러분, 예전에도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도 고금리 시기는 항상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도 분명히 자산 관리를 했던 어떤 패턴이나 뭐 그런 게 어느 정도 축적된 정보가 있겠죠. 그러면 챗지피티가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우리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양한 부-, 투자 분산, 뭐 적극적인 채권 투자, 그리고 금융상품 비교 및 조정, 비상금 유지, 뭐 장기 투자 계획 수립, 금리 변동성 고려, 재정 상태 분석, 뭐 이렇게, 어, 내용을 줬는데, 저도 제 나름대로 경제 금융 공부를 계속 하는 사람 입장에서 뭐 아주 정리가 잘 됐어요. 예, 충분히 뭐 요 정도만 해도, 어, 참고를 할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대신에 이제 이 중에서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그러면 이 번, 예, 채권 투자를, 어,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 방법 좀 알려줘. 자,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조금 더 구체적인 거는 이제 이렇게 하나씩 추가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답변을 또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채권에 대해서 일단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채권에 대한 이해, 뭐 투자 목표 설정, 채권 종류 선택, 뭐 투자 금액 및 기간 결정, 뭐 이런 식으로 쫙쫙쫙 또 채권 투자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 어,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여기서 또 여러분 내용이 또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요런 우리가 일반적인 지식 정보에 대해서는 충분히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음, 요런 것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학부모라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가 학, 한국에서 고교 학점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교 학점제가 뭔지를 모르면 대비를 못하죠. 그래서 이게 뭔지 그리고 주요 특징이 뭔지도 표로 정리해서 알려달라고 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 있는 자료로 일단 답을 하겠죠. 그래서 그 자료들을 기반으로 일단 정리를 해서 알려주는데, 자, 일단 여기 고교 학점제란, 어, 새로운 고등학교 교육제도고 졸업시험을 폐지하고 대신 고교 학점을 부여하여 학생들의 학력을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자, 그리고 졸업시험 폐지. 예, 근데 뭐 우리나라가 고등학교에 졸업시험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뭐 요런 거는 이제 사실 이제 사실 확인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제가 고교 학점제를 이제 정확하게 이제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나온 것만 우리가 믿고 바로, 어, 우리가 활용하면 안 되고 실제로 또 조금 비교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일단 나온 것 보면은 이제 고교 학점제가 된다면 교육 내용이 개편이 되고 평가 다양성, 자기주도적 학습이 강-, 필요하고 차별화된 진로 지도가 필요하고 뭐 대학 입시에 영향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그냥 일반적인, 예, 고교 학점제를 했을 때 일반적인 특징만 정리를 해줬네요. 그래서 뭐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답변을 원하면 이제, 어, 이제 또 구체적으로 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 어, 이 지피티 삼 점 오는 이제 무료 버전이라서 그 답변의 품질이 조금 우리가, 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일반적인 지식과 정보 검색도, 어, 우리가 그 유료 버전에서 지피티 포를 가지고 질문을 하면 그래도 조금 답변의 품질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방금 거를, 어, 지피티 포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답변이 다른지. 자, 왜냐하면 지피티 포는 이제 그 삼 점 오보다 데이터도 조금 더 품질이 더 좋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답변의 어떤 뭐 논리성 이런 것도 좀 더 좋다 그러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고교학점제는 새로운 제도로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와 재능에 맞는 과목, 예, 요게 이제 조금 더 맞는 내용인 것 같아요. 제가 고교학점제를 저도 좀 알아본 사람 입장에서 요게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는 뭐 고교 졸업시험이 사라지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자, 여기 고교학점제 주요 특징이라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그렇죠. 자, 이렇게 이제 표로 또 정리를 해서 알려주네요. 자, 뭐 단점은 이제 지피티 포는 아무래도 이제 속도가 좀 느려요. 이제 무료 버전인 삼 점 오는 속도는 빠른데 답변의 품질은 조금 떨어지고 뭐 논리성도 좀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또 한글과 관련된 또 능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그 일반적인 지식과 정보 검색은, 어, 충분히 우리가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 어, 수준이다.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원한다면 이제 유료 버전 플러스 요금제를 이용해서 지피티 포를 이용해서 어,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답변을 생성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챗지피티로 어, 일반적인 지식과 정보를 검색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례를 좀 살펴봤습니다. 어, 다음엔 또 다른 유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